서울 송파구 풍납동 동아한가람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해 분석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1995년 동아건설산업이 준공한 7개 동 782세대 규모의 단지이며 경매 대상은 105동 18층 중 201호로 전용 면적 31평 서양입니다. 입지는 천호역과 한강에 인접해 있어 교통 및 자연환경 측면에서 뛰어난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감정가는 10억 1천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8억 800만 원입니다. 현재 주변 시세는 11억 5천만 원에서 15억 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으며 입찰은 11월 3일 서울동부지방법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장 방문 결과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며 전입세대 확인서에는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으며 관리비 체납 내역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현재 시세 대비 낮은 수준으로 투자 매력도는 충분히 높고 또한 관리비 체납 내역이 있으므로 입찰을 계획 중이시라면 문의해주세요.